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제가 컴퓨터에 문제가 좀 있어가지고 원래 예정보다 지금 저녁에 바둑 방송이 조금 늦어진 부분도 있고, 지금 유튜브 <laughs> 라이브 쪽에 또 문제가 생긴 것 같아서, 어차피 유튜브 라이브는 보시는 분들 잘 없으니까 제 거의 경우에는 이거는 또 따로 영상을 녹화된 걸 유튜브에 업로드하면 되겠죠. 일단은 보통 치지직에서 많이 보고 계시니까 일단은 감사하다는 말씀 전해드리고 싶고, 자, 지금은 제가 저스트고에서 커리어 모드 계속 진행을 할 거고, 아직도 13급입니다. 어제 경기 아슬아슬하게 이기긴 이겼는데, 그죠? 지금 이제 독일의 마커스 에임스 선수랑 17급이니까 제가 일단 트레이닝 먼저 연습을 좀 하고 가벼운 마음으로 경기를 한번 이어나가 보겠습니다. 자, 일단 켜지는데 시간이 조금 걸렸고, 자, 제가 여기서 어제도 이 문제 풀었는데 하루 지나고 나면은 또 생각이 안 나요. 제가 만약에 여기에 두면은 이 친구가 이렇게 두면 답이 없고요. 제가 여기 뒀을 때 이 친구가 아니지. 요렇게 뒀을 때 맞나? 요렇게 뒀을 때 이렇게 잡으면 제가 이거 못 막고, 요렇게 뒀을 때 요렇게 두면 제가 이렇게 몰아서 이거 막을 수 있고요. 근데 당장 두는 거 말고 일단 여기를 조금 어떻게 막아야겠죠? 일단 여기에서 두 집을 못 만들게. 일단은 제 기억으로는, 그 다음에 다시 여기서 생각을 해봐도 제가 여기에 두면은 이 친구가 여기 밑으로 둘 수밖에 없죠. 제가 여기 두면 아니네. <laughs> 자, 그러면 만약에 여기에 뒀다. 제가 여기 두면은 이 친구가 이렇게 막으면 저한테 안 잡히는데? 저는 사실 여기 두고 싶었거든요. 여기 두는 거 맞네. <laughs> 자, 여러분 직감대로 가셔야 됩니다. 이 친구 자기가 먼저 이렇게 제가 수를 안 써도 이렇게 걸어 잠궜죠. 그러면 여기서 제가 어떻게 할 건지, 제가 만약에 이렇게 가요. 그랬을 때 이 친구가 이렇게 오면은 제가 여기서 막고, 그죠? 이렇게. 근데 아니라고 해요. 이렇게 가면 이것도 아니고, 요렇게 아니고, 요렇게 아니고, 요렇게 요렇게 하면서 자, 여기서 한번 다시 한번 생각해 볼게요. 말이 지금 막 헛나올 정도입니다. 이 친구가 만약에 여기서 끊으면 이쪽으로 연결하면 되고요. 그죠? 이렇게 왔을 때 이렇게 연결하면 되고, 그 상태에서는 일단 제가 제 차례니까 뭔가를 좀 더 해볼 수 있겠죠? 그 다음에 뭔가 안 하더라도, 자, 이 친구가 만약에 여기에 둔다. 그러면 연결. 그 다음에 이 친구가 만약에 여기다 둔다. 그러면 제가 여기 위에서 또 막는 것보다는 요 밑에서부터 또 막아와서 완전하게 따로 된 두 집을 못 만들게 이런 식으로 조금 잡아가면 되지 않을까. 참 이런 문제들은 어려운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거.
자, 좀 싫어하는 모양이 나와 있는데요. 아, 이거 진짜 귀찮아가지고 이거 어떻게 합니까 이거. 일단 여기 더 볼까요? 그랬을 때 이렇게 나올 거고, 그 다음에 여기서 따로 된 두 집을 만들 수 없게 하려면 제가 만약에 여기 둬요. 그럼 이렇게 하고 잡겠죠? 여기 둬도 잡고, 그 다음에 잡았을 때 제가 여기 두면, 자, 제가 만약에 여기다 둬요. 여기다 두면은 이 친구는 얘를 잡으려면 요렇게 요렇게 둬야겠죠? 그죠? 제가 여기 뒀을 때 그러면 잡기 좀 힘든데, 제가 여기 뒀을 때 요렇게 요렇게 해야 되니까. 근데 아니고, 제가 여기 뒀을 때는 요렇게 요렇게 저를 잡으면 되잖아요. 그죠? 여기 뒀으면 이렇게 하면 여기 집 하나, 그 다음에 제가 이렇게 빠져나가도 이렇게 잡으면서 집 하나. 제가 만약에 여기를 둡니다. 그러면 이 친구가 이렇게 해서 막으면 제가 이렇게 두고, 그죠? 여기 흰색이고 흰색이면 안 되는데, 일단 여기 먼저 받고 나서 절로 가야 되나 보다. 이렇게 하고, 근데 여기 흰 거 두잖아요. 아, 이거 잡히라고. 오케이. 아, 근데 잡히는 게 맞나? 제가 일단 여기 가운데를 막았어요. 그러면 이 친구가 얘를 잡아요. 만약에 잡으면, 아, 잡아도 제가 이렇게 연결해 가지고 오면은 결국은 막을 수밖에 없으니까 그렇게 하겠다. 야, 이거 초보분들은 봐도 진짜 어려울 것 같아요. 오늘의 마지막 문제 여기까지 풀고 경기 바로 하겠습니다. 자, 여기도 완전히 따로 된 두 집을 못 만들게 해야 되죠. 제가 만약에 여기 둡니다. 그러면 끊겨버리고, 그 다음에 제가 여기 막혔을 때 요렇게 가면은 이 친구가 요렇게 막으면 죽을 것 같은데, 제가 여기 두면요, 제가 여기 두면 이 친구 이렇게 막고 여기로 가도 잡히고, 제가 여기 두면은 이 친구가 이렇게 두겠죠? 그 다음에 제가 여기를 막아. 제가 여기 뒀을 때 이렇게 막아. 아니고 이쪽인가? 잉 이렇게 둔다고? 그러면 얘는 살릴까요? 만약에 죽어도 다시 이렇게 막으면 되죠. 그러면 얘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제가 여기 안 막아도 흰 게 잡으면, 제가 이쪽에 검은 돌 두면 다시 잡습니다. 그러면 얘가 이렇게 가면 잡히고요. 요렇게 가야 되나? 요렇게 가면은 이 친구가 여기서 이렇게 막으면 아니죠. 그러면 여긴가? 이 친구가 이렇게 오면은 잡히는데, 아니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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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에 두면 그렇게 하겠다. 이렇게 하면 아니고, 얘도 잡히면 이렇게 해서 잡으면 되죠. 아, 오케이, 이제 알겠습니다. 어차피 제가 막을 수 있는 거는 무시하고 중요한 걸 먼저 둬라 이거네요. 그러면 제가 여기 가면 호구로 잡히죠.
그러면 제가 여기 가면은, 이 친구가 만약에 여기도 버리면 저한테 잡히고 여기도 또 저한테 잡히네요. 아, 그런 깊은 뜻이. 여러분, 제가 진짜 초보인 것 같아도, 그리고 실제로 초보가 맞아도 나날이 이렇게 <laughs> 문제도 풀고 경기도 하면서 자꾸 생각을 이렇게 하면서 <laughs> 문제 해결력과 사고력을 키우고, 그죠? 그렇게 하면서 이거 내일 또 풀어야지. 그렇게 하면서 바둑 관련 실력을 분명히 키워나가고 있습니다. <laughs> 자, 그 다음에 뭐야, 갑자기 응답 없음. 아, 오늘따라 컴퓨터 상태가 영 불안불안합니다. 오케이. 자, 그 다음에 뒤로 가기. 자, 이제 독일 선수랑, 아, 이제 또 동양의 이 신비로운 바둑을 또 한번 보여줘야겠네. 자, 스타트. 자, 하필 이렇게 지금 시작하면 전환되고 있을 때 들어오시는 분들은 경기 안 하는 줄 알고 나가실 수도 있겠습니다. 자, 제가 먼저 흑으로 자, 시작을 하면은, 저는 일단 이 친구 17급이니까 조금 편안하게 갈게요. 이 친구 어디서 본 건 있네. 제가 이렇게 그렇게 했을 때 제가 요렇게 해서 누를까요? 아, 일단은 좀 고수처럼, 고수의 그런 형태로 가겠습니다. 요렇게. 아, 너 하수나가 그럴 줄 알았지. 자, 이렇게 요렇게. 아, 근데 저 방심하면 안 됩니다. 제가 영상 만든 거 바탕으로 그 쇼츠 <laughs> 영상을 좀 만들려고 봤더니, 제가 이렇게 몰아도 되니까, 제가 항상 이렇게 깝치다가 항상 이렇게 방심을 하다가, 자, 여기 이렇게 두면 호구가 만들어지고 얘도 위협이 되죠. 그렇게 하면서 항상 이 17급 레벨의 인공지능들은 이런 문제가 좀 있네. 호구 만들면서 이렇게 갈게요. 예쁘게 지금 별들을 <laughs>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 자, 그렇게 나오시겠다. 제가 여기 두면은, 제가 여기 둬야겠죠? 여기보다는 제가 여기 두면은 저는 지금 잡히는 거 없죠? 뭔가 곰돌이 같고 이쁘고 좋네요. 제가 일단은 이걸 잡을지 이걸 잡을지 일단은 보자. 중앙으로 좀 더 나아가고 싶으니까 이렇게 갈게요. 뭔가 버블 버블 그런 느낌이 있죠? 잡고 위협, <laughs> 양쪽 다 위협. 그렇게 하면 제가 이쪽으로 가면서 위협. 아, 이러면 또 보는 분들이 재미가 없는데. 아, 근데 얘가 지금 17급. 자, 이 친구는 지금 컨셉이 독일의 서양의 이제 바둑의 매력에 빠지고 있는, 제가 이렇게 잡으면 또 양쪽에 다 갈리죠. 저는 지금 잡히는 거 없고, 저녁에 술도 한잔 했는데 지금 괜히 긴장했네요. 조금 이번에는 쉬어가는 타임, 약간 개그 타임으로 이렇게 하면은 양쪽 다 잡히고요. 오, 그 수는 좋았지만 나한테 이렇게 잡힌단다. 저는 약간 지금 비눗방울 터지듯이 이렇게 가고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지금 이 친구가 뭐 했죠? 이렇게 하면은 저한테 물려서 잡힐 수도 있는데, 자, 일단은 안 잡고 위로 위로 아래로 요렇게 얘가 좀 뻗어 나갈게요. 그렇게 하겠다. 치사하게 나오겠다 이거지. 그러면서 나는 이렇게 보자 이렇게 해서 이거 연결하고요. 어허, 정말 초보처럼 두네. 일단 요렇게 더 볼게요. 요렇게 오면 요렇게 막으면 양쪽이 다 위기죠. 그렇지. 자, 약간 상대적으로, 제가 고수라는 게 아니라 지금 상대적으로 봤을 때, 자, 상대적으로 봤을 때 이 친구 17급보다는 제가 좀 더 지금 급이 높잖아요. 이 사람을 참 급으로 가르면 안 되긴 한데 <laughs> 안 되긴 한데 보자. 제가 여기 두면은 이렇게 맞고, 아, 괜찮아요. 근데 제가 좀 더 고수, 상대적 고수의 눈으로 보니까 확실히 이게 보이네요. 하수들이 어떻게 두는지. <laughs> 제가 하수 타령할 그런 짬밥은 아닌 것 같긴 한데, 이렇게 둘 다 지금 위기죠. 그럴 때 제가 이렇게 빠져나오고 하면 얘가 물려버리니까, 그러면 짜증나니까. 근데 어쨌든 몰리네? <laughs> 자, 이 친구 일단 넓게 이렇게 빠져나오면서, 그러면 살려주려고 해도 살 마음이 없구나. 지금 얘를 안 잡으면 제가 위험할 수 있지만, 이렇게 하면은 또 얘기가 달라지죠. 뭐냐? 아, 얘도 지금 위험했고, 이렇게 오면은 제가 탈출하면 되니까. 어우, 막 방심을 할까 말까 싶은 그런 요상한 게임입니다, 지금까지는. 자, 이렇게 해서 둘러가 볼게요. 이렇게 가고, 그렇게 내려온다면 나는 이렇게 가면은 여기서 끊겨버리면, 자, 여기서 제가 여기 뒀을 때 이렇게 끊으면, 아, 위로 가면서 어떻게 할 수 있겠구나. 일단 여기 가볼게요. 지금 뭐 편한 마음으로. 아, 그죠. 아이고, 아이고. 그리고 지금 이 친구 17급 컨셉이니까, 자, 호구 만들었고요. 그렇게 뭐 긴장을 안 해도 되지 않을까. 아, 역시 이렇게 촉으로, 촉이 아니라 축으로 몰아가기는 조금 힘들지만은, 어허, 이렇게 가면은 제가 위험해지네. 어허, 이 친구 봐라. 제가 여기 두면은 이 친구가 이렇게 두면은, 아, 이렇게 하면 되죠. 괜찮아요, 아직. 아, 조금씩 보이는 게 있습니다. 너도 위험해, 임마. 어라? 어라라? 아, 너 위험하다고, 임마. <laughs> 자, 이렇게. 좋아요. 아, 임마, 너 위험해졌어, 이제. 아, 자식이 말이야. 안 되겠어. 혼줄 나야겠어.
자, 그 다음에 잘못했습니다. 방금은 제가 좀 경솔했고, 너가 여기 뒀으면 내가 위험했는데. 하하하 하하하. 역시 하수들은 어쩔 수 없구만. 근데 자, 제가 생각해 봐야 될 게, 제가 여기 두면은 저는 이거 두 개 막아야 되고, 그 다음에 이거 이렇게 탈출해야 되죠. 그러면 이쪽을 좀 TT 하겠습니다. 여기 둘려나? 아, 오호, 얘 좀 감 좀 잡았나? 얘 지금 버려야 될 것 같은데요, 저 갑자기. 보자. 제가 여기 두면은 이 친구가 여기 더 버리면은 큰일이긴 한데, 그래도 이거 잡았고, 여기도 제가 지금 잡으려고 하니까 여기도 지금 제가 잡죠. 통 크게 한번 가볼게요. 약간 코믹 바둑 느낌이긴 한데, 야, 대단한데. 이거 그럼 나중에 이렇게 내려오면서 잡을 수 있으면 잡을게요. 말 나온 김에 가겠습니다. 너 일단 두고 보자. 저 이렇게 크게 이렇게 크게 크게, 자, 이렇게 하면 이쪽에 이제 못 두고, 어우, 이거 못 볼 뻔했네. 자, 바둑 제가 방송한다는 핑계로 빨리빨리 두다 보니까, 자, 이런 거 못 보면, 만약에 이 친구가 이렇게 끊으면 얘 잡히죠. 이렇게 가고 이렇게 뭐라도 늦지 않아요. 여기 돌려나? 아, 이 독일 친구 좀 감을 잡는 것 같은데? 어라? 아, 너 나오려고 그러니? 이렇게 끊고요. 너는 지금 가두리 양식이다 임마. 제가 여기 두면은 이 친구 이렇게 돌려나? 오, 갑자기 제가 여기 두면은 이렇게 위협할 수 있죠. 오케이, 크게 가보자고 우리. 빅피처. 야, 이 친구 너 그렇게 안 봤는데 위험한 친구구나. 너 나쁜 친구구나. 아, 내 거 밑에 잡으면 조금 내가 화가 날 것 같은데, 일단 안전하게 빠져나가면서 제가 여기 두면 이렇게 막으면 이렇게 끊고 그렇게 해도 될 것 같긴 하죠. 반갑습니다. ASMR 미유님. 계속 들어오시는 것 같은데 트위치에서 오시는 분들은 국내에서는 이거 시청이 안 된다고 제가 들어서 국내 분들이 아닐 수도 있겠네요. 이렇게 막고, 어라, 이거 위험해지네. 큰일 났네. 아, 살았습니다. 17급이라서 다행이야. 일단 맞고, 과연 얘가 살아나갈 수 있을 것인지 몰릴 것인지 이렇게 축으로 갑니다. 하지만 한 칸만 더 갈까요? 한 칸만 더 가고 얘를 잡을까? 얘 잡히더라도 얘가 일단 살아야 되죠. 얘는 일단 세 개에서 포기하고 이렇게 고래 잡아라. 나는 여기를 살리겠다. 그 다음에 여기 아직 이렇게 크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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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끊고요. 오, 이렇게 하면 얘 또 연결할 수밖에 없죠. 그 다음에 제가 이렇게 몰고요. 그 다음에 제가 이렇게 하면은 여기서 끊겨버리네. 아, 근데 제가 이렇게 하면은 끊겨버리죠. 이렇게 하고 이렇게 연결해야겠다. 아, 놀래라. 아, 또 몰리네. 아, 위로 올라가면 되죠. 오케이. 이렇게 하면 너 막을 수밖에 없고, 그 다음에 제가 이렇게, 아, 얘 일단 빼고요. 밖으로 안전하게 만들면서 이렇게 가고, 얘 일단 빼고요. 조금씩 저녁에 마신 술을 깨고 있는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아, 친구 봐라. 일단 호구 만들면서. 오케이, 오케이. 그 다음에 이렇게 하고요. 이렇게 했을 때 이렇게 들어가면 이렇게 연결하면 되죠. 야, 자, 이렇게. 어우, 호호. 이렇게. 아하, 아하. 이렇게 두면 제가 양쪽이 위험해지고, 이렇게 막으면 되고, 그때 이렇게 뻗어나가면 되니까 이렇게. 야, 이 하수랑 두면서도 배울 게 있네요. 아우, 이거 못 봤네요. 큰일 날 뻔. 지금 자네가 그렇게 나오신다면 내가 위험한 건 없고, 너가 이렇게 연결할 거야? 아, 정신없이 왔다 갔다 두네요. 이 독일 친구, 이 젊은이, 이 젊은이 보소. 너가 그렇게 둔 이유는 나를 너무 무시하는 거 아니니? 아, 근데 제가 이렇게 두면 이렇게, 또 바보 아니면, 그렇지, 그래, 잡겠지. 근데 너는 아직 완전한 두 집이 못 났단다. 한번 보자. 허허, 이 친구가 참, 이 친구 꿈이 큰데? 꿈이 큰데 제가 위험해질 것 같아서. 위험한 거 됐죠. 진짜 진짜 위험해졌다. 갑자기. 야, 이거 방심하니까 이런 일이. 얘는 제가 지금 3개 막아야 되고, 이 친구도 저를 3개 막아야 되니까 저 이렇게 나가면서 살려보는 걸 도전하겠습니다. <laughs> 자, 두 번만 막히면 이제 위험, 위험, 위험. 아, 이거 손절. 자, 매몰 비용 이제 신경 안 쓰겠습니다. 일단 그리고 얘 밑에 얘라도 살아야겠다. 야, 이 친구 무서운 친구였네. 독일 친구. 여러분, 이렇게 그 서양 사람들이, 아! 아, 실수. 실수, 실수. 미치겠다. 얘도 잡히네요. 아, 이걸 잡으려다가 내가 이걸 잡히는 이런 바보 같은 일.
하지만 일단 얘라도 정신 좀 차리고 이거 제가 막아야 되죠. 와우. 야, 이 독일 친구 너는 다 그게 큰 그림이 있었구나. 이렇게 양쪽으로 못 오죠 지금? 아, 얘는 잡을 수 있네. 얘를 잡으면 이렇게 막으면 되니까 이렇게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너가 거기 뒀어. 제가 여기 두면 안 되고요. 제가 이렇게 둬도, 제가 이렇게 두면은 이 친구가 끝난다 만약에. 그러면 제가 이렇게 하고 갇히네. 이렇게 빠져나오는 형태로. 야, 얘가 보세요. 제가 지금 이렇게 둘까봐. 그러면 니가 이쪽으로 끊으면 나 이쪽으로 나갈 거야. 야, 이거 바둑 못하는 사기 바둑 떴네 이 친구. 야, 그리고 니가 나를 잡을 거야? 잡을 거야? 자, 여기 두면 몰리죠. 안 되고. 자, 요렇게 여기 살아야 돼요 지금. 와, 이 돌 봐라. 엄청 많죠? 제가 요렇게 두면 요렇게 오면 끊으면 되니까. 자, 요렇게 몰고요. 아, 이거는 뭐 괜히 들어온 수죠. 집 좀 줄이고요. 그 다음에 얘는 이렇게 두면서 이렇게 아, 야, 얘를 몰아야 되죠 제가 지금. 맞다 맞다. 이렇게 하면서 너 몰아간다. 아, 근데 얘 잡히면 소용없는데. 제 친구가 이렇게 뒀나요? 아, 얘 빨리 잡아야겠어요 어떻게든. 그러려고 했는데 쉽지 않네요. 요렇게. 야, 이거 막아야겠다. 걔는 살았으니까 괜찮아. 못 빠져나갈 거야. 아, 얘가 지금 오히려 잡히겠다. 요렇게 하면 호구라서 여기 못 두고 요렇게 내리고 여기 살아야 되죠 빨리. 그 다음에 이쪽 집 줄이고. 아, 미쳤다. 이걸 왜 못 봤지? 아, 이거 다 죽는다고 생각하면은 얘 일단, 아, 골치 아프죠 지금? 실제로 보시는 분들이 있다면 얼마나 한심할까? 자, 요렇게. 야, 이긴 줄 알았는데 이거 지겠는데요? 17급한테? 요렇게. 아, 이거는 너무 나를 무시했다. 자, 요렇게. 아, 점점점. 제 자신이 싫어집니다. 이거 다 죽겠네. 거기 뒀니? 아, 일단 얘 살리고요. 와, 자, 이렇게. 그 다음에 이렇게. 야, 아, <laughs> 여기 나옵니다. 여기 좀 나와요. 이거는 글렀고, 아, 얘는 글렀고, 얘를 일단 살리려면 연결해야 되죠. 얘는 살렸고, 얘는 지금 죽었다고 생각하는 게 마음 편하고요. 이쪽으로 파고들어 볼게요. 자, 이렇게. 오케이. 아직 살 수 있습니다. 오호. 제가 여기 두면 이 친구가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면 제가 잡히죠? 좀 이따가 일단 그 수를 세는 개가 요청을 한번 해봐야겠어요. 자, 만약에 제가 여기 갔어요. 아, 여기 일단 좀 두고 봐야겠다. 어떻게 될지. 요렇게, 요렇게. 이거 이렇게 하면 안 되니까 요렇게 일단, 살렸나요? 뭐야. 아, 제가 이거 노리려는 거 눈치챘나봐요. 드디어. 이 서양 친구가 이 보통이 아니구만. 보통이 아니야. <laughs> 일단 두 개 잡았어요. 열받아서. 야, 그래, 잡아라 뭐. 집 좀 줄여. <laughs> 너 좀 검소하게 살아, 이 친구야. 아, 얘도 못 잡고. 제가 지금 잡을 수 있는 약간 뭐라도 할 수 있는 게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아, 일단 얘 살려야 되고요. <laughs> 이거 못 보고 큰일 날 뻔했네. 잘못했습니다. 이렇게 둬도 다 잡히고, 얘는 일단 살긴 살았고, 살아도 사는 게 아닙니다. 제가 지금. 제가 여기 두면은 이렇게 오면 이렇게 하고, 아, 이거 일단 얘부터 연결하고 뭐 살든지 말든지 해야겠네요. 이렇게 뒀을 때 이렇게 나가보고, 이렇게 해서 집을 줄여보고, 이 친구의 집을 줄여보고, 이렇게 <laughs> 의미 없지만 한번 연결해보고, 제가 이렇게 연결했을 때 얘가 안 잡히려면 얘를 잡으면 되죠. 그 다음에 얘가, 아, 얘는 일단 아직 괜찮고, 얘도 괜찮고, 이렇게 한번 나가볼게요. 어이, 내 집 줄이러 왔네. 이렇게 막으려나? 이렇게. 자, 얘는 안 죽어요. 일단 지금 괜찮습니다. 제가 이렇게 했을 때 너는 이제 나오지 못하니까 이게 못 둘 거야. 그 다음에 제가 만약에 이렇게 두면은 이 친구는 어떻게 할 수가 없고요. 여기 두면 저한테 잡히죠. 아, 이 친구 얘는 여기 들어와서 저한테 잡혔다. 이거 위험할 뻔했어요. 제가 만약에 신경을 안 썼다면은 여기 있으니까 제가 잡을 수 있으니까 괜찮습니다. 자, 너 보자. 너 내가 혼쭐을 내줄 수 있을지 한번 보겠어. 이거를 지금 못 잡잖아요, 얘가. 그럼 제가 이렇게 가면은 이 친구가 여기서 막으면 제가 연결하고, 오! 이거 한꺼번에 제가 잡으면 역전 가능하겠는데?
이렇게 막을 건가? 이거 이렇게 연결하고요. 일단 아, 이거가 좀 위험한데 이렇게 되면 안 되죠. 얘를 희생하더라도 저는 이렇게 밑으로 안전하게 돌아갈게요. 이렇게. 아, 이거 잡히네. 근데 잡으면 잡고 너 항복하니? 이렇게 되면 항복하는 거예요. 아, 뭐야, 백돌이 지금 78점 거의 80점 차이로 앞선다고는 하지만 실제로는 제가 이거 잡고 하면은, 제가 이거 지금 잡을 판이잖아요. 그죠? 이거 들어가고 잡히고 그 다음에 잡으면 되고, 얘 잡고 그렇게 되면 이게 다 제 돌이 되고, 저도 많이 잡혔지만은 요 영역이 많이 넓어졌죠. 그 다음에 얘도 제가 지금 잡는 거고, 그 다음에 제가 여기 살렸고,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흰 거 다 메꿀 수 있고요. 잡은 걸로 이쪽도 메꾸겠는데, 그 다음에 여기는 제가 다 살렸죠. 살렸고, 그 다음에 이쪽, 아, 얘는 일단 제가 다 죽은 거 인정. 하지만 요거 잡은 게 큽니다. 요거 잡은 게, 아, 이거는 영광의 승리 라고 하기에 지금 17급한테 13급이 후반에 꽤나 당황하면서 그렇게 풀어나갔고, 일단은 제가 이겼어요. 백돌이 항복하는 바람에. 이거는 뭐 번역이 잘못된 건지 지금 개가가 제대로 안 되는 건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어쨌든 제가 이겼다는 점 여러분도 오해가 없으시길 바랍니다. 자, 일단 저는 목표한 대로 10시 안에, 지금 시간이 9시, 저녁 9시 57분에 방송 라이브 켠지는 26분, 27분 정도 되어 가고 있기 때문에 일단은 요 경기는 종료를 하고, 일단은 트위치랑 그 다음에 치지직에서 봐주고 계신 분들 한 분씩 계신데, 제가 놓친 분이 있는지, 들어오셨는데 제가 못 본 분이 있을 수도 있어서 일단은 이렇게 하고, 제가 바둑이랑 체스, 그 다음에 장기 같은 마인드 스포츠, 두뇌 개발 관련 컨텐츠 계속 꾸준히 방송하고, 유튜브 매박구 채널에도, 아, 매학구죠. <laughs> 자기 이름을 헷갈렸네. 매학구 채널에도 올리고 있으니까 치지직 팔로우도 해주시고 유튜브에도 구독해서 앞으로도 계속 찾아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일단 지금의 바둑 컨텐츠는 여기까지 하고, 제가 오늘 밤에 뭐 한국 장기, 그 다음에 중국 장기, 그 다음에 포커, 뭐 마작, 그 다음에 한상서유기 이런 것도 밤에 잠이 안 오면 괜히 누워있는 것보다는 그런 거라도 좀 방송을 하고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서 그렇게 준비를 하고 있으니까 많이 찾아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드립니다. 자, 인사드리고 캐릭터도 인사드리고 이제 빠이빠이 할게요. 매바.